안녕하세요. 이지에이아이 매디지소프트입니다. 이번 여덟 번째 심화 실습 시간에는 시계열 데이터로 시각화와 예측 모델링을 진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활용할 데이터는 미국의 석유 및 가스 주가 데이터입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실습 배경과 데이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나아가 래피드마이너를 활용하여 간편한 시각화와 분석을 진행해보고 해당 실습을 어떻게 확장할 수 있을지 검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활용할 데이터는 국제유가에 대한 데이터입니다. 아직까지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국제유가가 상승하고 최근 일 달러가 천삼백 원을 돌파하면서 원화 가치가 하락하였습니다. 항공, 해운, 그리고 반도체 전반의 생산 비용이 증가하여 생산성이 낮아지고 있어 산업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각종 경기 변수의 변동성이 높아짐에 따라 장기적인 비즈니스 전략 구상을 위해 기본적인 유가 예측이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저희는 미국의 유가와 관련된 주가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유알엘에 접속하셔서 데이터를 다운로드 해줍니다. dataset을 살펴보겠습니다. 총 여덟 개의 colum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날짜, 회사, 통화량은 범주형 데이터이고 나머지는 수치 데이터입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심볼은 회사명의 앞글자를 따서 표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주가 데이터 중 시가, 종가, 고가, 저가, 즉 주식시장 개장 시 시작하는 가격, 마감 시의 가격인 마지막 가격, 그리고 개장 중에 가장 높은 금액과 낮은 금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 규모와 통화량이 있는데 이 중에 종가를 타겟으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습은 다음과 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래피드마이너를 이용하여 미국 석유 및 가스 주가 데이터를 활용하여 코딩 없이도 시각화와 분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각 변수들의 관계를 시각화하고 날짜별 마지막 석유 가격 및 거래 규모를 확인해 볼 예정입니다. 또한 모델링별로 정확도를 파악하고 변수들의 상관관계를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원하는 예측률에 따른 변수 중요도에 대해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데이터를 불러오겠습니다. 캐글에서 다운로드 받은 미국 석유, 가스 주가 데이터는 씨에스브이 파일로 해당 파일이 위치한 경로를 찾아 불러오겠습니다.
데이터를 불러오는 과정에서 파일 인코딩과 header를 설정해 줍니다. 분석 시에 에러가 발생하지 않도록 에러 값이 있으면 결측치로 대체해 줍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테이블 형태의 dataset이 확인 가능하며 데이터의 각 column별 전반적인 구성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진행한 데이터 불러오기 실습 영상입니다. 날짜별로 데이터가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미국 석유 가스 주가 데이터는 시계열 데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계열 데이터를 시각화한 결과인데요. 저희가 흔히 주식 앱에서 볼 수 있는 그래프와 매우 비슷합니다. 위 그림은 plot time으로 산점도, X축에는 날짜, Y축은 종가를 설정한 결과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차트를 시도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일 번 그림은 선형 차트를 이용하여 날짜별로 거래 규모를 시각화한 그림입니다. 원을 보시면 이천십육 년 이월 십육일 데이터가 다른 날에 비해 압도적으로 많은 거래량을 나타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번 그림은 산점도를 이용하여 회사별 거래 규모를 시각화한 그림입니다. 그 결과 엑스오엠 회사가 가장 많은 거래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천십육 년 이월 십육일 전후의 경기 변수를 추가로 수집하여 분석한다면 더 많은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각자 진행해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시각화 실습과제 영상을 시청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자동 전처리 단계입니다. TurboPrep을 사용할 단계인데요. 먼저 데이터를 불러오겠습니다. TurboPrep을 통해 데이터 변환, 클렌징, 생성, 피벗, 병합 등 손쉽게 전처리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분석 시의 변수 적합성을 색깔을 통해 간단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타겟을 지정, 영향이 낮은 column은 제거, 결측값 채우기로 자동 전처리를 진행해 줍니다. 이후의 데이터를 확인해 보면 이전의 여덟 개의 column에서 앞서 통화 단위를 제거했기에 일곱 개의 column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자동 전처리 실습을 진행한 후 영상입니다. 전처리한 데이터를 토대로 모델링하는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한 전처리 데이터를 불러옵니다. 다음은 예측, 대표점, 이상점 중 진행하고자 하는 분석을 선택하여 줍니다. 여기서는 예측을 선택하였고 그 다음 예측하고자 하는 변수를 타겟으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넥스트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타겟 값의 분포를 히스토그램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Turn into Classification에서 클래스의 수를 십으로 설정하여 분류를 통한 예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넥스트 버튼을 클릭합니다. 각각의 변수들이 분석하기에 적합한지 판단하여 빨강, 노랑, 초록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예측하고자 하는 변수와 얼마나 상관관계가 있는지에 따라 색깔을 알 수 있으며 앞서 통화 단위 데이터는 타겟과 무관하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제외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석을 진행할 모델을 선택하겠습니다. 래피드마이너에서는 데이터에 맞게 모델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학습 시간을 고려하여 일반화 선형 모델, logistic 회귀, 딥러닝 모델을 선택하였습니다. 데이터의 모델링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왼쪽의 부분에서 실제 값과 예측값이 얼마나 맞아 떨어지는지에 따라 디폴트로 분석한 모델별로 정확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딥러닝의 경우 오류율이 십사 퍼센트로 가장 낮습니다. 다음으로 우측 런타임을 통해서 각각의 알고리즘별로 실행하는 데 걸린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데 logistic 회귀가 약 이십오 초 걸리므로 가장 빠른 성능을 보였습니다. 삼 번에서는 최종적으로 적합한 모델을 추천해 주는데요. 마크를 통해 딥러닝이 가장 적합한 알고리즘임을 알 수 있겠습니다. 모델링별로 정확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성능을 클릭하여 모델별 정확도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딥러닝은 팔십오 퍼센트가 나왔으며 logistic 회귀는 삼십팔 퍼센트, 일반화된 선형 모델은 칠십구 퍼센트의 정확도가 나왔습니다. 일반에서 변수들 간 상관관계를 correlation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 분기 데이터와 사 분기 데이터가 높은 상관계수 값을 가지므로 양의 선형 상관관계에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래피드마이너에 따르면 딥러닝 모델이 가장 적합합니다. 따라서 시뮬레이터를 통해 변수들의 예측률에 따른 변수별 중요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Optimize 버튼을 클릭하여 레인지 사 범위에 있는 값이 삼십 퍼센트가 되도록 최적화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레인지 사의 비율이 십칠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변경되었으며 가장 높았던 레인지 삼의 비율은 팔십이 퍼센트에서 육십구 퍼센트로 하락하였습니다. 이때 각 칼럼들의 중요도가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인지 사의 범위가 십칠 퍼센트일 때는 일 년의 거래량과 거래 규모가 중요한 값이었으나 범위의 값이 삼십 퍼센트로 변한다면 사 분기의 값과 일 년치 데이터, 거래 규모가 중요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상 모델링 실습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습 활용 방안입니다. 미국 석유 및 가스 주가를 예측에서 나아가 실제 유가를 예측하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유가를 예측할 수 있기에 보조자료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귀사가 관심을 갖고 있는 원자재의 변동성 및 가격 예측 시스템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경기 변수들과 연계되어 추가 분석한다면 장기적인 비즈니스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경영 분야를 고려해보면 마지막으로 재고평가 손익 예측으로 회계이익 예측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재무제표상 재고평가 손익의 변동으로 인한 회계이익 변동 위험을 완화시켜 안정적인 경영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래피드마이너를 활용하여 미국 석유 및 가스 주가 데이터를 활용한 예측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